안녕하세요, 문그린입니다. 오늘은 슬기를 만나서 런 아모크라는 카페에 갈 거예요. 슬기가 아직 오기 전이라서 저 먼저 카페에서 슬기를 기다리려고요. 여기는 되게 복합적인 공간인데 식물들하고 여러 가구들이 잘 배치되어 있는 게 너무 이뻐요. 곳곳에 있는 식물들도 잘 찰떡같이 배치해 주었고요. 소품들도 하나하나 보면은 귀엽습니다. 꽃이 정말 이쁘지 않나요? 여러 디저트들도 많이 있었고요. 다 맛있어 보였습니다. 이렇게 식물들과 꽃들과 같이 있고 소품도 한 곳에서 파는데 너무 다 귀여웠어요. 그 중에서 네잎클로버 핸드폰 고리를 하나 샀습니다. 저는 지금도 달고 다니고 있어요. 좋아하는 것을 계속 좋아하세요. 반드시 행복해집니다. 알겠죠? 반드시 행복해집시다. 이런 꽃들과 시계들도 잘 어울리고 오일 파스텔로 그린 그림도 너무 예뻤어요. 저희는 이렇게 디저트를 시켰고요. 이쁘게 꾸며져 있는 디저트를 보니까 괜히 기분이 좋아집니다. 맛도 물론 있었고요. 아아는 국룰이죠? 데이지가 올라간 쑥쑥 크럼블도 너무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야외 테이블도 있었는데 요즘 날씨에 정말 찰떡인 것 같아요. 슬기랑 걸어가는 중이에요. 어디를 갈 것인가. 어디 가죠?
몰라요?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근처에 와서 놀러 왔어요.
아, 진짜요?
아, 카네이션 철이라서 바쁘시네요.
네.
우와.
안 그래도 유튜브 보고 경기도 광주에서 오셨어요. 어떤 손님분이.
어, 진짜요?
네. 그래서 유튜브 보여주시는 거예요. 어, 저 안다고.
우와.
이분 안다고 했거든요.
어, 너무 신기해.
네, 저도 너무 신기해서. 왜 유튜브? 처음에 유튜브 보고 오셨대요. 그래서 어, 진짜요?
네.
유튜버요? 막 누구요? 이러면서 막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큰 선행이 됐다니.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laughs> 아니에요.
진짜
아, 귀여워.
깜짝 놀랐어요. 경기도 광주에서 오셨다고 하셔가지고.
제 유튜브를 보시고 경기도 광주에서 오신 분이 있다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해서요. 댓글로 그날 그분이 가져가셨던 식물 말씀해주시면서 인증해주시면 제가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리고 싶어요. 댓글로 나타나주세요. 여러분, 도미노가 이렇게 신엽을 냈어요. 제가 여기 부러뜨려 먹었잖아요. 근데 다시 신엽을 열심히 올려주더라고요. 아주 조그만 애가 올라왔습니다. 진짜 귀여워요. 신엽은 반딱반딱해서 올라올 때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 열일을 해주고 있는 도미노입니다. 저희 집 삼반무늬 알보가 또 순화된 잎을 내주었다가 또 이렇게 잎을 내주고 있어요. 근데 밑에는 레이가 끊어먹어서 좀 찢어졌지만 그래도 이렇게 계속 찐잎을 유지해주고 있는 거 보니까 앞으로가 기대되는 아이예요. 너무 성장세가 좋습니다. 무늬도 너무 좋고요. 너무 이쁩니다. 다 펼쳐지면 한 번 더 찍어보도록 할게요. 파펠 크리스탈 리넘이 하이브리드 된 안스리움이 이렇게 신엽을 또 올리고 있습니다. 얘는 진짜 성장이 되게 빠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안에 여러 촉도 있고 촉 나누기를 했는데도 이렇게 바로 신엽을 올려주는 거 보니까 저희 집이 진짜 좋은가 봐요. 이것도 이 정도로 크게 자랄까 기대가 됩니다. 너무 이뻐요. 요즘 애정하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미스틱 바리도 이렇게 신엽을 내주고 있고 무늬가 완전 무천이에요. 그래서 볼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아집니다. 너무 예뻐요. 여기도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블랙발베 핑크바리가 신엽을 올려주는데 살짝 무늬가 보여서 이번 잎도 무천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너무 이쁜 애들만 있어요, 저희 집엔. 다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홀리데이가 이렇게 신엽을 계속 키워주고 있는데 처음에 하얀색으로 여기 색감이 올라오다가 핑크색으로 점점 물들거든요. 그 부분이 너무 매력적인 아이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쁘고 페인트가 떨어지듯이 흰색이 저렇게 물든 게 너무 예쁩니다. 이 펄감을 진짜 실제로 보셔야 되는데 너무 예뻐요. 이렇게 붉게 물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온실 속이에요. 이렇게 봄이 오니까 풍성해지는 느낌이 들고 새로운 식구들도 많이 늘었어요. 네, 너무 귀여워요. 옹기종기 모여있는 게. 그리고 블랙벨벳 핑크 바리에가타도 이렇게 신엽을 내주려고 촉이 많이 올라왔어요. 무늬가 너무 기대돼요. 왜냐면 전잎이 이렇게 무천이었으니깐요. 로제 오픈타다도 신엽을 계속 올려주는데 얘도 나중에 흙으로 옮겨주려고요. 좀 더 자라면. 너무 이쁩니다. 나비아디안텀이 처음 왔을 때보다 조금 더 풍성해졌어요. 온실 속에 두니까 순둥하게 잘 자라줘서 너무 귀엽습니다. 이게 순화가 되게 어렵다고 하는데 온실 속에다가 꽁꽁 숨겨둬야 되겠어요. 진짜 나비가 날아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는 킹호스랑 레드 크리스탈리넘이 하이브리드 된 종인데요. 진짜 이것도 신엽이 금방금방 올라오고 성장세가 빠른 것 같아요. 이거는 신엽이 올라올 때마다 붉은빛으로 잘 내줘서 너무 이쁜 개체입니다. 순둥해서도 더 좋은 애예요. 조금만 더 동글동글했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잘 자라줘서 기분이 좋습니다. 귀여워요. 저희 집에 이렇게 도라야끼가 세 종류가 있는데 다 특성이 다 달라서 너무 보는 맛도 있고 귀여워요. 얘는 도라야끼 원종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작게만 자라더라고요. 이번엔 제일 마지막으로 난 신엽도 이렇게 작고 너무 꽃다발 같아서 귀엽습니다.
얘는 하트 모양 잎이 두드러지게 나오는 애라서 더 귀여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신엽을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잎하고 비교해서 보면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맨 처음으로 데려왔던 도라야끼. 잎 사이즈가 꽃대를 올려서 많이 어! <laughs> 가세요. 많이 작아졌는데 그래도 너무 이쁜 애가 나와서 상처 없이 너무 이쁩니다. 펄도 진짜 짜글짜글한 게 예뻐요. 이렇게 세 종류를 보여드렸습니다. 매력이 다 다르죠? 이 무천인 무늬 프라이덱을 이제는 흙으로 보내주려고요. 산야초 꼬지를 해가지고 더 뿌리를 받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산야초 꼬지 해볼게요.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산야초 꼬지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지하부를 살짝 깔아줄게요. 이 정도면 됐고, 아! <laughs> 진짜 분갈이 할 때마다 왜 이런 실수를 계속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했고, 그리고 얘를 여기다 놓고 한번 산야초를 더 채워볼게요. 채웠는데 모양 좀 잡아주겠습니다. 이렇게 초간단 산야초 꼬지 끝! 매일 물을 주면서 뿌리가 자라는 걸 봐야겠어요. 아니면은 저면관수로 해놓을게요. 물을 주고 오겠습니다. 물을 주고 왔고요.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한번 해볼게요. 잎이 잘 자라나 안 자라나 그게 궁금해요. 가세요, 아저씨. 이렇게 끝입니다. 이제 얘도 엄마를 닮아 크게 크게 자랄 거예요. 기대가 돼요. 잘 자라줘.
수태에서 벗어난 모습을 보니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이렇게 작은 잎이 날 수가 있죠? 아, 귀여워. 무럭무럭 자라서 자구까지 얼른 생성했으면 좋겠습니다. 튼튼하게 자라거라. 여러분, 제가 이제 구독자가 사백 명이 넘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벤트를 열려고 하는데 상품은 이 프릴 무보고예요. 근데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색상이 안 나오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도 괜찮으시다면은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번에는 댓글로 자기 최애 반려식물 얘기나 아니면은 제가 찍어줬으면 하는 영상을 말해주시면은 그 댓글을 추첨을 통해서 한 분을 뽑아서 이 프릴 무보고를 보내드리려고 해요. 무늬는 잘 안 나오지만 그래도 프릴 자체는 잘 나와가지고 희소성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저번처럼 많이 참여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댓글 기대할게요. 감사합니다. 에이도 감사해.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세요.